길어요. 그러면 주어를 너무 길게 쓰지 않고 it 해놓은 다음에 이 녀석을 to 이하로 다시 분리해서 쓴 겁니다. 그래서 to 이하에 to climb the mountain, 산에 오르는 것, with you, with your one leg disabled, 이런 상태 속에서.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지난 강에서 with 목적어 ing나 pp. 사람의 신체 기관은 다 ed라고 그랬죠. 수동태 지난번에 했습니다. With 너의 한 다리가 disabled 수동의 뜻, 불구에 있는 상태에서 한 다리가 지금 별로 안 좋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to climb the mountain, 산을 오르는 것. 이 to는 뭡니까? 이 to가 it에 들어가는 거죠. 주어 자리에 들어간다. 즉 뭐? 뭐 꼭 주어 자리에 들어간다고 해야만 아나? 번역 자체가 명사처럼 되는 것을. 그러니까 이건 명사처럼 쓰인 to부정사예요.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얼마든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주어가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산에 오르는 것, 이게 주어라고요. 오르는 건 impossible하다. For you. 자, 근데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라는 거 아는데, 자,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it이지만 산에 오르는 걸 누가 올라요? 지금 네가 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의미적인 주어는 예, you라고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에서 for를 씁니다. 영어에서. of를 쓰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하시죠. 자, 그런데 다음에 이게 이십이 번 지금 이제 여기 화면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교재 보세요. 이십이 번이랑 이 녀석이 연결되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을 공통점을 찾을 수 있어요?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예, 제가 한번 답만 얘기하죠. 이십일 번에 for you가 보이죠? 이십이 번도 for you가 보이죠? 저겁니다. 다시 한번 이십일 번으로 돌아오셔서 이 for you가 의미상의 주어, 가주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그 문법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변- 번역이 어떻게 되냐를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for you는 어떻게 번역됩니까? 예. 한국말로는 네가 오르는 거는 it was impossible, 불가능하다 이렇게 했죠. 네가 누구누구 가 가가 아니라 네 경우에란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경우에, 경우에. 내 경우에는 가능해. 하지만 네 경우에는 좀 다리가 안 좋잖니. 이런 뜻이에요. 경우에, in the case, 이런 경우에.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경우라는 말이니까 이십이 번. 아이고, 이십이 번. 저렇게 for you 하면 뭐예요? 너를 위해서도 돼요, 문맥상. 그런 앞뒤를 봤을 때 for you, 네 경우에는 말이지. The native speaker. 네가 바로 누다 컴마 찍고 나오면 이제 간단하게 배웁시다. 영어에 컴마 찍고 나오면 동격이에요. 명사가 나오면. 너 바로 native speaker로. 너, 네, 너 원어민이잖아. 원어민인 바로 너의 경우에는 to discuss 뭐, 뭐 그러면 국어. 네 경우에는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말이 부드러워요? 새롭게 주어가 나와야 말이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뭐 한다는 것 뭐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to discuss 토의한다는 것, the main topic in English. Main topic을 언어 앞에 in을 붙이면 그 언어로란 뜻이에요. Main topic을 영어로 토의한다는 것이 is not difficult job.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요. 이해되세요? For you, the native speaker. 원어민으로서의 너의 경우에는 to discuss 한다는 것 자체가 is not difficult. 어렵지 않다 이 말이에요. 바로 명사적 용법입니다.
However, 그러나 봐. For me, 네 경우엔 native니까 in, in English라는 게 쉽지만 바보야. For me, 내 경우에는 봐요. 내 가가 아니잖아요. 내 경우 자꾸 연습해야 돼. 그게 중요한 겁니다. 내 경우에는 to speak even one sentence properly까지가 주어죠. Proper는 적절한, 적당한, 제대로란 뜻입니다. Properly. 제대로 even 심지어 한 문장을 말한다는 것이 명사적 용법, 명사니까 동사 is a hard work. 힘든 일이다. 네 경우에는 in English로 discuss 하는 게 쉽지만 내 경우에는 솔직히 한 문장 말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다고요. 경우에, 경우에라는 감각이 바로 for에 대한 감각입니다. 잘 잡으세요. 이십삼 번. 자, to부정사의 기본 문법 중에 우리가 too to 용법이라는 거 들어봤죠? Too to 용법은 너무나 무거워서 나를 수 없다 뜻이에요. 아니면 직역을 하면 나르기에는 너무나 무겁다 이렇게 직역해도 됩니다. 한국말에도 뭐뭐 하기에 뭐뭐 하다 그러면 못 나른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차라리 그렇게 외우세요. 뭐뭐 하기엔 너무나 뭐뭐하다. 근데 이렇게 쉬운 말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영어라는 게. 말하다 보면 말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꼭 기억할 건 too to 용법은 heavy 해가지고 이쪽 못 뒤에 걸 자꾸 X로 긋는 연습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수능 실제 고삼 가서 글 자체가 되게 어려워서, 그러니까 글 자체가 뭐 인문과학 막 철학, 심리학 막 나오면요. 한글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를 <laughs> 정도로 어려운 글들이 많아요. 그때는요, 갑자기 이런 거 나오면 너 이게 옳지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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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니 막 이렇게 말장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진짜 모릅니다. 그때는. 그때는 이런 걸 알고 있어서 문맥으로 분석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가끔 생깁니다. 그래서 too to 용법을 너무나 무거워서 못 나른다라고 자꾸 이, 이 구조 있죠. 구조도 좀 알고 계시는 게 뭐 상식적이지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내 말 믿고 저걸 한번 하세요. 자, 이 박스는 나르기엔 너무나 무거워. So 그래서 you should make use of, 영어에 make use of 외우세요. Make use of something은 뭐뭐를 잘 이용하다라는 숙어입니다. Make use of, 이용하다. 흔히 여기다가 make good use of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뭐뭐를 잘 이용하다라는 숙어입니다. Make use of는 그냥 use, 사용하다, 이용하다. Make good use of, 뭐뭐를 잘 활용하다, 이용하다. You should make use of another tool. 또 다른 tool을 사용해야 한다. To support your work. 너의 일을 support하기 위해서가 부드럽겠죠. 문맥상. 물론 support 할 tool 그래도 됩니다. 하지만 글의 흐름상 support하기 위해서가 부드럽겠습니다. 예, too to 용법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이거. 이번엔 잘 봐요. Too to 용법은 too to가 나오면 이쪽 거를 못한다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는 똑같은 too인데 my father believes that, 아빠는 뭐라고 믿냐면 he is not too old예요. To start. 그러면 이거는 움직이기에는 너무나 무겁다죠. 이거는 아빠는 뭐라고 믿고 있냐면 스타트하기에, 만약에 not이 없다고 쳐봐요. 스타트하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다는 얘기죠. 즉 많아서 스타트 못한다는 뜻이지만 too 앞에 not이 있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번역해요? 스타트 하기에 나이가 너무 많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too old라는 말을 부정해주고 있는 겁니다. 스타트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부정 자체가 old 쪽이 부정이라고 스타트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버지는 뭐라고 믿고 있냐면 start his career, 발음이 캐리어가 아닙니다. 캐리어는 알알아이이알이죠. 나르는 기계. 발음이 career, 직업. 그의 직업, 경력, as a teacher로서 어디에? In a high school에서. 한 고등학교에서 한 선생님으로서의 그의 경력을 스타트 하기에는 이게 없다면 너무나 나이가 많아. 아유, 아빠 그거 하긴 나이가 너무 많지 않아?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런 뜻이지만 얘가 있으면 스타트하기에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야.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충분히 할만해요. 아빠 화이팅! 이 뜻입니다. 아시겠어요? too to 용법이 이렇게 변형될 수도 있다는 거 확인하세요. 이십오 번. The newly developed car. 새롭게 개발된 차라고 외우지 마시고 저거 여러분 할 줄 알아야 돼요. 새롭게 개발된 차가, 잘 재밌는 거 해볼까요? 별것도 아닌데. The newly developed car는 새롭게 개발된 차죠. 개발된 과거분사. 과거분사가 왜 과거인 줄 알아요? 과거분사냐면 과거의 개념이니까 과거분사예요. 보통 수동은 이미 과거입니다. 개발된 과거에. 근데 개발된 차 하지 말고요. 개발될 차 그러면 어떡할래요? 재밌지? 개발될 차 영어로 써보세요. 이때는 the car to be 이렇게 씁니다. newly developed라고. 바로 to부정사의 형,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 뭐뭐 할 미래 감각이라고 그랬잖아. 거봐. 그래서 차긴 차인데 to be 개발될 수동의 뜻, 새롭게 중간에 낀 거고. 두 가지 써놓고 외우는 겁니다. 새롭게 개발된 차, 새롭게 개발될 차. 아시겠어요? 이거 알아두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anyway, the newly developed car, 새롭게 개발된 차는 is fast 하면서도 and luxurious 합니다. enough to 뭐뭐 하기에 충분할 만큼. 배웠죠? 시험 많이 나오는 거 형용사를 반드시 써주고 enough to 동사를 쓰는 이 구조, 뭐뭐하기 충분히 형용사하다, 충분히 형용사하다, 그 동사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하다. 구조는 간단하지만 저거 선생님들이 막 섞어서 문제 냅니다. 학교 시험에서. 절대 틀리지 마세요. 저 어순은 틀리면 안 됩니다. 빠르고 luxurious하다. 뭐 할 만큼 충분히 enough to attract 할 만큼 관심을 끌다는 얘기죠. Many rich men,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겨요. 어디에 있는? In the Middle East. 알죠? 만수르. <laughs> 만수르 형님 아시죠? <laughs> 중동 지역에 있는 많은 부자들, 예, 개인 재산 몇십조 이런 사람들 <laughs> 끌어들일 만큼, 예, 충분히 걔네 할 만큼. 자, 그래서 굉장히 뭐뭐하다, enough to attract, 끌어들일 만큼 충분히 형용사하다. 저 구조 to부정사의 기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하는 기능과 함께 too to 용법 해나갔고 enough to 쓰는 법 했죠. 예, 지금 제가 결국 다섯 개 한 겁니다.
명사적, 형용사적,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거 부사적. 그 다음에 too to 용법. Too to는 변형돼가지고 아빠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까지 했죠. 그 다음에 enough to는 만수로 얘기했습니다. 돈 많은 사람. 자, 거기까지 다섯 개 한 겁니다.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오늘 몇 개 했지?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 별표 이백팔십만 개. He grew up to be one of the most famous movie actors in Asia. One of the most famous movie actors. One of the most famous movie actors. 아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영화 배우 중에 한 명. One of the 배웠죠. One of the 최상급 그런 말 들어봤을 겁니다. 가장 뭐뭐한 것 중에 하나 이런 건데요. 중요한 건 뭐뭐 중에 하나 그러면 이쪽이 당연히 복수가 돼야 말이 되겠죠. 여러 개 중에 하나 그래야 말이 되죠. 그래서 one of the 단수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One of the 복수야 말이 되는 거고. 그 다음 one of the를 무심결에 하지 말고요. 알고 하세요, 제발. One of the에서 the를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막연한 것 중에 하나면 말이 됩니까? 구체적인 거 얘가 있어. 어, 걔네 중에 하나 이런 거라고요. 그래서 one of the 복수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One of the 복수. One of the most famous movie actors Asia 중에 하나 뭐 그런 뜻인데, 자, grew up은 자랐다의 과거예요. 그 다음에 to be가 나오죠. 지금 제가 화살표 이렇게 썼는데요. 정답부터 얘기하면 이걸 to부정사의 결과용법이라고 그럽니다. 결과. 결과용법은 어떻게 하냐 잘 들으세요. 앞에 소위 말하는 완벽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뭐 굳이 안 해도 되고 마침표를 찍어도 돼요. 근데 마침표를 안 찍어요. 안 찍고 곧바로 to 동사를 쓰는 경우가 가끔 나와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 명사적, 형용사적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말이 어색해. 그러면 거의 다 결과용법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연습해도 돼요. 자, 가장 유명한 배우가 되기 위해서 자랐다. 뭐 그러면 할 말이 없지. <laughs> 그러나 그런 건 아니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엔 이렇게 되었다 이 뜻이에요. 요거요. 제 라이머 강의에서 부정사 섹션에서 연습해 보십시오. 뭐뭐 해서 결국은 뭐 했다라고 그렇게 한글로 안 써 있고요. 굉장히 한글은 쉬운데 to부정사의 결과가 아닌 것처럼 쓰여 있는 한글이 많습니다. 그 한글을 보고도 결과용법을 생각해내면 그건 진짜 끝입니다. 그래서 기본 문법하고 라이머 일 점 영 최소한 그 정도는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결과용법 또 볼까요? She tried to study hard. 열심히 공부했죠. 노력했습니다. To 입, 입학하기 위해서. 입학? The college. 자, 그 대학이 뭔가 있어요. 여기까지 완벽한 문장이에요. 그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대요. 공부하려고 노력했대요. 근데 갑자기 요거는 무조건입니다. Only to하고 동사 나오는 거 있죠? Only to는 to부정사의 무조건 결과용법인데 결과용법에 only의 뉘앙스가 섞이는 겁니다. 한국말로 뭐? 결국 뭐뭐 했을 뿐, only, 뿐, 뿐, 뿐. 부정적인 표현. 뭔가 했지만 나에게 남은 거라고는 이것뿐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 대학에 입학하려고 열심히 노력했으나 결국은 실패했어요. 남은 게 없다고. 결국 아유, 결국 실패 하나 했네. 이런 젠장. 뭐 하는데? fail은 to 쓰거나 in을 쓰는데요. 일단 to로 외우세요. To pass the entrance test. the를 썼죠. 그 enter의 명사 entrance 스펠링 바뀌어요. 그 입학시험 패스하는데 실패했을 뿐. 열심히 노력했으나 그녀에게 남은 거라고는 실패뿐. 이렇게. 그래서 지금 그 수능을 기준으로 볼 때는 only to fail과 쓰세요. only to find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뭐뭐 한참 노력했으나 결국 이거 하나 발견했다. 결국 내가 되게 게을렀다는 거 하나 깨달았다. 뭐 이런 거 할 때 only to realize, only to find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결과문법 육, 칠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이십팔 번 마지막이죠. 자, 문장이 길어서 좀 제가 좀 벌려놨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자, institute는 연구소 뭐 그런 뜻이에요. The institute는 planned to, plan to의 과거, 스펠링 planned to launch, launch는 발사하다. 뭐를? The cutting edge. 지난번 강의에서 아까 여기 state of the art란 말 있죠. 예술의 경지. 이게 최첨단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state of the art 최첨단 하이픈 긋고 이 말과 함께 오늘 cutting edge도 최첨단입니다. cutting edge는요. edge 알지? edge. 끝을 날카롭게 잘랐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끝을 날카롭게 커팅하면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제일 앞이야. 제일 완전히 날카롭게 잘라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최첨단, 제일 앞이라고. 거기서 온 말입니다. Cutting edge. State of the art, cutting edge. 자, 그 연구소는 그 최첨단 우주선을 to the orbit of the Earth last month. 지난달에 지구의 궤도에 launch하려는 계획을 세웠어요. 완벽한 문장이죠. 갑자기 나왔네. Only to find 어떻게 번역해? but의 뉘앙스를 넣으라고 그 안에. 열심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겨우 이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했으나 겨우 결과적으로 이거 하나 발견한 것밖에 없습니다. 참 허무합니다. 발견한 내용인 즉슨 that it lack, lack은 부족하다 동사입니다. lack은요, lack something, lack in something 둘 다 되니까 외우세요. 자동사, 타동사 다 되기 때문에. 결국 뭐 하나 부족하다는 거 겨우 하나 깨달았다는 거예요. 발사하고 나서. 뭐가 부족했어요? The knowledge of basic science. 기초과학의 지식이 부족했다는 거 하나 발견했다고요. 찍지 마세요. Only to find it lacked something. Only to find it lacked something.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이 문법 강좌는 내용을 이해하는 그런 독해 강좌가 아닙니다. 문장을 영어적으로 이해하는 훈련입니다. 자, the head of the institute, 그 연구소의 head, 연구소장은 decided to invest, 투자하다 결정했습니다. invest는요, 보통 in을 써요. 어디 어디에, 어디에? 열 개의 대학에 투자하기로 결정했대요. To raise the promising students. 자, raise 아까 배웠죠. rise는 지가 올라가다, raise는 뭐뭐를 들어 올리다, 를 타동사입니다. raise는 누구누구를 들어 올린다, 사람일 경우엔 교육시킨다의 뜻이 있습니다. Promising student 시험 많이 나오죠. 이게 장래가 촉망된 학생, 앞길이 창창한.
학생할 때 promised가 아니라 promising을 써요. 외우세요. promising, 앞으로 앞으로 장래가 아주 촉망된 학생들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죠. 위해서 열 개의 대학에 투자하기로 결정했대요. Having strong understanding of mathematics. 자, 요 having은 뭘까요? 영어에 have understand of를 표현을 외우세요. 뭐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표현이 숙지하다 그런 거죠. Strong understanding of mathematics. 수학 쪽에 직역. 수학에 아주 어마어마한 어- 이해력을 갖고 있는 수학 잘하는 그 말을 영어로 저렇게 쓴다고요. 근데 ing를 썼죠. 뭐? 일 강에서 배웠던 분사. 학생인 학생인데 가지고 있는 학생. ing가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having을 앞으로 가봐. having student밖에 말이 더 되니 명사 앞에는 그냥 ing밖에 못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쓸 수 없죠. 그러니까 얘를 뒤로 빼는 거예요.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꾸며주는 말을. 어차피 영어는 뒤에서 꾸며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수학 쪽에 엄청난 이해도가 있는, 직역하면 수학 잘하는 그런 앞길이 창창한 학생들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열 개 대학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본 과학은요, 수학에서 오는 거죠. 뭐 최첨단 이런 게 아닙니다. 기본기 망가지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건 여러분 다 아시죠? 뭐 우리가 많이 듣죠. 사회에서도 많이 보고 축구 보세요. 기본기 안 되니까 평생 메시 같은 애 안 나타나잖아요, 한국에서. 예, 그런 걸 알면서 영어 공부해서 기본기를 소홀히 한다는 건 예, 바보입니다. 지금 우리는 혹시 알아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상상도 못했던 대한민국에서 메시, 호날두 같은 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영어 실력에 있어서. 그런 마음으로 하는 교육이고 저도 메시급은 안 되지만 영어를 그렇게 못하던 학생이어서 있지만 제가 뭐 첨단 교육 받은 것도 아니에요. 저 정말 많은 문장 외운 것밖에 없어요. 외우고 써보고 외우고 써보고 해서 이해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든 내가 구사하려고 애를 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기억을 통해서 지금 이 라이머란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예, 쭉쭉쭉쭉 뱉어낼 수 있는 그 힘이 만들어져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라이머의 전 단계로서 기본 문법을 예, 실제 예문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문장 많이 외우세요. 자, 이 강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삼 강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